인스타 스토리는 본 사람 내역이 나오기 때문에 몰래 보는 것이 불가능합니다. 물론 친한 친구거나 아무 사이 아니면 그냥 봐도 되는데 전 여친, 전 남친, 그냥 좀 신경 쓰이는 사람들 스토리를 진짜 너무 궁금해서 못 참고 봐버렸는데 진짜 별거 아니거나 그러면 상당히 김 빠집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그런 경우를 예방하는 팁입니다. 별것도 아닌 것에 자기 계정을 남기고 싶지 않을 때 스토리를 미리 보기처럼 보는 방법입니다. 일단 자기가 보고 싶은 스토리 계정에 오른쪽에 있는 계정에 들어갑니다. 화면 좌측에 엄지손가락 대시고 조금씩 조심스럽게 끌어주시면 됩니다. 조심스럽게 끌어주시면 이렇게 보여요. 여기까지 한 6분의 5 정도 보입니다. 이 정도면 다 알 수 있어요. 무슨 내용인지. 보시고서 중요한 점은 엄지손가락 힘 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러면은 기록이 남아요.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에 힘 꽉 주시고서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. 다들 이런 간단한 방법을 이용해서 찌질한 전남친, 전여친 되지 말고, 그리고 또 가계정 만들지 말고 쿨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